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말레이시아에 에프에이 오십을 수출한다는 글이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카이가 지난해 폴란드에 에프에이 오십을 수출한 지 오 개월 만에 또다시 대규모 수주에 성공했습니다. 말레이시아와 에프에이 오십 열여덟 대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사 일 밝혔습니다. 카이에 따르면 이번 수출은 말레이시아 주변국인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주요 동남아 국가가 운용 중인 한국산 전투기에 대한 높은 만족도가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카이가 동남아 시장에 진출한 것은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이며 동남아 단일 계약으로는 최대 규모입니다. 말레이시아는 에프에이 오십과 동일 기종으로 열여덟 대를 추가로 도입할 계획이어서 물량은 최대 서른여섯 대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열두 대를 가지고 있어 이천십칠 년에 수니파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를 공격할 때 사용한 적도 있고 최근에는 공산반군 베이스캠프도 폭격했었어. 솔직히 말해서 중국이 말레이시아를 공격한다면 방어할 만한 수단이 없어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수입하는 것이 아닐까? 한국도 중국의 위협적인 군사력에 대응해서 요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우리도 중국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 에프 오십이 필요할지도 몰라. 폴란드도 다른 나라처럼 그들의 주요 전투기를 에프 삼십오로 생각하고 있을 거야. 하지만 훈련기와 공대지 경전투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했을 거야. 한국은 세계 각 지역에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의 생산기지를 건설할 계획인가 봐. 유럽은 폴란드에, 동남아시아는 말레이시아에, 중동이나 아프리카는 이집트가 거점이 될 거야. 에프에이 오십은 저렴하고 지상공격과 공대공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외 틈새 시장에서 꽤 성공적인 것 같아. 게다가 저렴한 비용으로 에프에이 오십을 가질 수 있거든. 한국은 지금도 북한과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라서 그런 것인지 모르겠지만 한국에는 전투기 종류가 진짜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 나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얼핏 보기에 에프에이 오십은 에프 십육과 에프 십팔을 합쳐서 하나의 전투기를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에프에이 오십은 기본적으로 훈련기이기 때문에 성능면에서 큰 기대를 하면 안 될 거야. 물론 에프에이 오십의 블록 이십을 업그레이드하면 성능이 좋아지겠지만 말이야. 캐나다도 한국과 지디피가 비슷하지만 에프 삼십오 전투기만 사용하고 있어 하나의 전투기 기종만 사용하는 나라도 꽤 많이 있더라고. 캐나다의 상황과 달리 한국은 북한과 실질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이 훨씬 많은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을 거야.
영국은 타이푼을 에프 삼십오처럼 쓰고 있어 미래에는 영국의 육 세대 전투기인 템페스트를 에프 삼십오와 혼용해서 운용하겠지만 말이야. 에프 오십은 에프 십육과 비슷한 형상을 가지고 있지만 전투기의 성능 면에서는 다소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